찬미 예수님, 말씀으로 신앙여정에 함께하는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작은 일에서 큰 일까지 성공과 실패를 반복하며 살아갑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수많은 실패를 통하여 완성을 향해 나아갑니다. 신앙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실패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실패하더라도 새롭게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실패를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된 존재가 아니라 되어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의 이야기는 우리가 되어가는 존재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제자들 중 실패와 배신과 의심의 아픔을 거치고 진정한 제자로 거듭난 이들이 많습니다. 지난해에 참 신앙인이 되는 것을 실패했더라도, 어제 신앙인답게 살지 못했더라도 그 실패를 거울 삼아 오늘 참 신앙이 되고자 용기를 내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된 존재가 아니라 되어가는 존재입니다. 특히 젊은 청춘들께서 이 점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산책에서는 다윗과 헤로데 두 왕의 이야기를 통해 진정으로 강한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를 묵상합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 말씀은 두 왕, 다윗과 헤로데의 이야기입니다. 두 사람 모두 기름 부음을 받았고 백성들의 지도자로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양쪽 모두 인간이었으므로 나약하고 우리 삶에 들어온 똑같은 욕정들과 죄들로 괴로워했습니다. 헤로데는 죄와 욕망들에 휩싸여 실패했습니다. 사실 오늘 복음은 헤로데의 나약함을 요한 세례자의 영웅적 행위와 대조시킵니다. 헤로데는 권력인 왕좌에 앉았지만 내적으로는 비겁한 사람이었습니다.
요한 세례자는 감옥에서 혼자였고 피해자였으나 내적으로 강했습니다. 외적인 환경들이 내적 강함을 보여주는 것은 아닙니다. 다윗 왕 역시 죄인이었지만 회개와 하느님의 은혜 속에서 성장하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 되었습니다. 성경은 다윗의 죄를 하얀 수종액으로 지워주지 않았으나 그가 죄들을 어떻게 극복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일독서 집회에서는 다윗의 영웅적 행위와 위대한 업적들을 기억하지만 그의 삶에 관한 가장 위대한 진실로 결론 짓습니다. 그는 하느님께 용서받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된다는 것으로 그의 가문은 칭송을 받았습니다. 예수께 주어진 가장 위대한 호칭들 중 하나는 다윗의 아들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은 죄와 은총의 투쟁의 과정입니다. 우리는 물에 빠진 사람이 파도에 항복하듯이 죄에 쉽게 굴복합니까? 우리는 헤로데가 했듯이 죄에 굴복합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영적 실패의 대하소설이 되고 기회들을 놓친 것입니다. 다른 한편 다윗처럼 우리 삶은 회개, 하느님의 용서와 힘을 받아들이는 것으로 규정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이야기는 우리가 어떻게 죄의 힘을 극복하고 하느님의 구명기구로 익사에서 구원되었는가에 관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어떤 삶이든 우리가 지은 죄로 규정될 수도 있고 우리가 받은 은총으로 규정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헤로데의 길을 따라가고 있을까요? 아니면 다윗의 길을 따르고 있을까요? 두 왕의 이야기 중 어느 것이 우리의 이야기가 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고 전교입니다. 감사합니다.